안녕하십니까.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소개해드릴 게임 1986년도 작품 택모사의 라이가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 정말 많이 했어요. 초등학교 5, 6학년 때 했던 게임인데요. 자, 김덕구와 함께 추억 속으로 한번 빠져 보시겠습니다. 이게 배경음악이 굉장히 좋았어요. 스토리 있는 게임, RPG 게임. 자, 1986년 택모사의 라이가. 배경음악도 좋고요. 이제 무기도 가운데 중앙에 보시면 5가지 아이템 보시면 각가지 그에 맞게끔 무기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기본 무기는요, 방패와 점프로 이루어졌고요. 원형으로 돌릴 수도 있고요. 직진으로 앞으로 쳐낼 수도 있습니다. 야, 구간구간별로 자, 적들과 싸워주시는 건데요. 이 당시 때 이 라이가 아유, 많이 했었어요. 요게 또 이 묘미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용이 있죠. 용을 타고 또 가는 그런 이제 아이템이 있거든요. 좀 이따 그 스킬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판 간단하게 첫 스테이지 클리어 했고요. 라운드 1. 생각나네요, 진짜. 택모사 1986년도 작품. 자, 라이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 음악 기억하고 있어. 까먹지도 않아. 아이템이 아직 하나도 안 나오네요. 아이템이 나와줘야지 재밌는데요. 저 용 보이시죠? 자, 저 용을 타고, 가는 게임인데요. 자, 용을 탈 수가 있습니다. 아이템 못 먹었네. 싸우는 거 열중하다 보면 못 먹을 수도 있죠, 뭐. 저 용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제가. 요런 재미가 있었어요. 좋아, 좋아. 다시 한번. 심기일전. 이 게임도 굉장히 유명했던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요렇게 타주실 수 있어요. 자, 타고, 자, 스테이지 2를 한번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요게 묘미였어요, 라이가에. 아실 거예요. 저 스킬, 이 스킬, 저 스킬. 보시는 분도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재밌네, 재밌어. 짝짝 붙네요, 짝짝 붙어. 참, 김덕구의 오늘 개 컨트롤 또 보여줍니다. 보너스. 좋아, 좋아. 이 맛에 하는 거지. 역시 게임은 고전 게임이야.
자, 요 판도, 요 판도 요 스킬로, 자, 등에 타고, 은근슬쩍, 자, 클리어하기. 아니, 싸울 필요가 없어요. 자, 조이스틱으로, 자, 컨트롤만 해주시면 됩니다. 떨어지지 않게 컨트롤만, 자, 앞뒤로, 자, 컨트롤만 해주시면, 자, 시원하게, 자연스럽게, 깔끔하게, 자, 깨주실 수가 있겠네요. 자, 너무 깔끔해! 아우, 깔끔해. 깔끔하게. 라운드 3. 아. 짠, 짠, 짠. 아, 깔끔하게. 아, 깔끔하게 하느라고, 자, 아이템 하나도 못 모았네요. 아, 참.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던 게임이. 자, 라이가, 아, 방패. 웬만한 거 다 죽입니다, 이 방패로. 왕관 하면은 방패가 좀 커져요. 예. 길게 나가는 거 한번 먹어줘야 되는데, 아. 자, 요번에는 제 실력 그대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아, 보너스! 이 당시 때 게임 보너스 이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재밌게 했었죠, 정말. 아, 와, 와, 와. 오라고. 아, 자식들. 뭐야! 아, 끝없이 나오네요. 지하에서. 요 아이템 또 먹어주나요? 자, 위로, 위로, 위로. 아, 위로 올라가는 아이템이네요. 저 태양 아이템. 자, 오라고! 오라고! 아이, 자식들. 자, 길게 나가는 게 안 나오네, 아이템이. 아, 길게 한번 나와줘야지. 아, 요렇게 해서 라운드 4까지. 자, 오늘 1986년, 자, 택모사의 자, 라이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추억의 어린 게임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 시간, 자, 여러분들 바이바이.